안녕하세요 여러분, 핑아 반갑습니다. 어디 보고 말해야 되는 거야? 저는 이 거적대기가 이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준 건데, 이걸 입고 방송을 해달라면서 이 생일 선물로 보내줬어요. 그래서 일단 이걸 뒤집어 쓰고 게임 한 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사람이가 안 보여요. 그러니까 화면이 이게 잘 안 보여요. 이게 너무 답답하고 더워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생일 선물을 보내준 구찌에게 한마디 한다면, 구찌야, 진짜 <laughs> 고맙다. 이게 안 보여. 제 이거 볼 수 있는 구멍이 지금 여길로 보는 거거든요? 이 콧구멍으로 이게 보여가지고, 보이세요 이게? 진짜 조금, 진짜 조금 보여요. 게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바로 let's go. 바로 가. 그리고 무엇보다 매우 답답해요 이게. 어디, 잠깐만. 진짜 제가 지금 보는 화면은 제 캐릭터랑 캐릭터에서 캐릭터 조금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이게 어우, 사람이 발소리는 나는데 사람이 안 보이고 캐릭터도 안 보이고 잡을 수는 있나? 어우. 아, 안 보여! 발소리.
어휴, 이거 죽인 거 맞네? 어디서 죽는 거야? 내 피가 몇 달았지? 피가 몇 달았는지도 몰라. 야, 구찌야, 진짜. 이런 거를. 고맙다. 어쨌든. 아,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죠? 무서우니까. 아, 안 보이니까. 하나도 안 보여요. 하나도. 제 캐릭터만 보여요. 주변 시야가 하나도 안 보여요. 이걸 쓰고 게임을 해달라고 하는 김구찌. 절레절레 전래동화. 어디? 일단 갑시다. 나이스. 르르르르. 와. 아, 이거 발소리. 사플 레전드네. 어라? 여기 시체 어디가, 어디가. 진짜 oh my god이다, oh my god. 어디론가 가고 있는 거 맞죠? 차를 타. 아, 시야가 확보가 안 되는 상황에서 차를 타고 간다는 건 자살행위. 어이구, 앞이 안 보이니까 제대로 가고 있는 건 맞겠지? 이게 어디지? 어휴, 뭐야, 나 어디 갔니? 아니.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바이바이.